뭐야, 아니 이걸 쬐면서 와?
그니까.
아니
아니 핵이냐?
존나 잘해 진짜.
벽 제대로 느낌.
아니 신고해야 돼.
안돼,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가면 튕겨져 나간다. 죽었다.
살았다 이걸.
바로 앞에 있다. 하나 더?
나이스.
가면
맞아. 내가 근데 가면 튕겨 나가. 어?
라스트 에이스 저쪽
왼쪽.
반대편 사이트, 반대편 사이트.
어! 깜짝이야.
해봐.
근데 외벽에 있겠다 이거.
어.
아. 어디야, 어디야.
하겠네, 잡았어.
어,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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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I'm hack. 여기 막아놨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뚫려있네. 내려오면 되겠다. 사실 이거 뚫을 수 있나? 뚫리네.
더블 킬.
와, 아, 씨, 카칸이야? 뭐야? 왜 터졌어? 아. 여러분, 빨리 또 자세히 봅시다. 아, 우와, 어떻게 잡았어? 뭐야, <laughs> 나 어떻게 잡았어, 애기야. 뭐야?
아리가또.
어, 얘가 잡았다.
미니분 이거까.
깜짝이야.
헤이 헤이. 도카 도카 도카. 오!
이거 클러치 시 3천만 원.
목표를 포착했다.
오!
잠깐만. 야, 너.
아, 나이스.
3천만 원 지켰다.
쌌지. 죄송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눌러서 써보니까 우리 팀이었어.
Double kill. Triple kill.